风云起处苍黄边关。
자, 欢迎来到 동쉔 TV. 자, 오늘은 토요일입니다. 오늘도 뭐 밥도 먹어야 되고 비 장마 소식이 예고돼 있어서 그 전에 빨리 장을 봐놓고 아, 어, 밥도 먹고 그러려고 지금 나왔고, 어제 그래도 안마를 좀 받았더니 어, 훨씬 한결 몸이 좀 가벼워진 것 같아. 일단은 오늘은 아파트 단지 반대쪽으로 한번 나가볼 거고요. 어제 산동 그 동베이 산동 그쪽 요리가 참 맛있었어서 아, 그쪽 라인으로 다시 한번 나가서 밥을 먹고 근처에서 장을 보고, 예, 비가 본격적으로 내리기 전에 들어올 생각입니다. 브이피엔은 여전히 됐다 안 됐다 하는데 어제는 그래도 좀 돼서 간만에 밀린 인스타그램도 좀 보고 유튜브도 보고 그랬는데요. 여전히 영상 업로드하는 거는 좀 제약이 많아요. 그래서 어, 최대한 여기 있을 때 간간이라도 될 때마다 이렇게 업로드를 하고 안 되면 한국 돌아가서 한 번에 업로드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 점 좀 양해해 주시고, 어쨌거나 이색적인 풍경 많이 담아 볼 테니까 많이 봐주시고 많이 댓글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회사도 되게 좋아. 일단 한국인 최초 직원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조금 잘 챙겨주려고 하는 그런 게 있어. 그래도 우쭈쭈 해주고, 엊그저께 한국에서 바이어 와가지고 이제 데리러 가고 와서 프레젠테이션 하고 회사 투어하고 뭐 또 회의하고 했는데, 뭐 그런 거 자체는 내가 평소에 하던 업무랑 크게 다르지 않아서 크게 어렵진 않더라고. 내 위에 보스도 처음 한 거 치고 되게 잘했다고 칭찬도 해주고 뭐 여러모로 어, 스타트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결과물을 만들어야 되는 것도 다른 문제지만 뭐 그거는 그때 가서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. 어차피 뭐 지금 한다고 뭐 될 것도 아니고 미리 걱정해봐야 도움이 안 돼. 저도 좀 생각이 많은 타입이고 좀 고민을 많이 하는 스타일이라서 이게 장점일 때도 있는데 단점일 때도 많더라고. 특히나 군대 있을 때, 자, 해병대 갔을 때 너무 막막한 거야. 너무 가혹한 환경이니까. 그래서 하, 막 시뮬레이션을 막 돌렸어. 막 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야 되나? 뭐 이렇게 하면 저렇게 해야 되나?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요, 아무 쓸데 없어. 어차피 그거 그 시나리오대로 흘러가지도 않고 걱정해봐야 그냥 미리 depress만 되고 좋을 게 하나도 없어. 난 그래서 어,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그렇다고 뭐 너무 생각을 안 하는 건 좋지 않겠지만 어느 정도는 고민과 걱정도 좀 안 하는 마인드 컨트롤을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확실히 여기 노인분들이 많네. 야. 음. 아. 뭐 나비도 그렇고 새들도 그렇고 낮게 나는 거 보니까 비가 오는 건 확실한 거 본데, 여기도 뭐 한국도 얼마 전 장마가 엄청 심하게 있었다고 하는데 다음은 여기 차례인 것 같아. 하필 주말에 비가 와가지고, 아, 주말 그것만 아니면 안 그래도 좀 가보고 싶었던 스팟이 몇 군데 있어서, 근데 걸어가려면 좀 걸릴 것 같더라고. 걸어가면 한 편도 한 삼, 사십 분 걸릴 것 같아서 날씨가 좀 좋으면 이렇게 찍으면서 갈라 그랬는데 안 되겠네. 비가 많이 올 것 같아서. 여기는 확실히 수박이 좀 싸네. 오늘은 과일도 좀 사야겠다. 과일이랑 그 중국 스낵 같은 거 좀 보여드리고 간식 같은 거 좀 보여드리고, 아, 그러면 좋을 것 같아. 그럼 요 앞에 공원, 그때 갔던 공원 한번 낮이니까 가볼까? 아, 근데 그 전에 비가 올라나? 오, 음식하고 계시네. 아침 식사 파는 데 같아. 아, 됐다. 지하. 여기가 어디였지? 여기가 서문인가? 청시. 여기 또 꼬치집도 있던데 나중에 한번 밤에 와봐야겠다. 꼬치집은 밤에 와야 제맛이거든.
어, 다 뜨겁다. 오. 네. 네. 健康方菜. 어, 아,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 걸 그랬다. 반대쪽도 뭐 많을 텐데. 아우, 지금 구름이 많아서 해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내리쬐는 게 아닌데도 삼십 도라서 지금 엄청 더워요. 햇빛이 엄청 세네, 여기도. 그늘은 좀 시원한데 아직 습도도 여기는 물이 많아서 되게 높아서 정말 끈적거리고 동남아 날씨 같아. 아, 뭐, 예, 또 건너서, 예, 좀 식당가 나오면 다시 찍겠습니다. 건너왔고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. 야, 여기도 강이 있네. 진짜 강 엄청 많아. 조그만한 강이지만. 电动车，一车呀，游客比较多。哦，嗯，热，热热。 여긴 그래도 좀 먹을 게 있다. 아니, 왜 진짜 우리 숙소 근처에만 아무것도 없는겨. 여기는 타이어 가는 곳이네. 汽车快修轮胎 쾌속수리랑 타이어 갈아준다고 나와있네. 宝马应该是有内克森。 일단 面条，有些吃的呀。怎么？面条，红烧牛肉面먹어볼까？有小吃的牛肉汤，小麦，哎，我这边你好，哎呀，吃鲜面，禽肉丝，小满。哎呀，嗯
回去，回去，
嗯
啊，你们哪里？
嗯，
好吃吗？
好吃好吃。这是这是什么面？算是什么面？我从来没吃过这样的面。
我们本地的就是嗯，本地就是这个面，
本地的。哦，用米粉做的还是？
面粉。
啊，面粉。哦，嗯。
对呀，那咱弟弟吧。啊，那小弟妹走过来的呀。
啊，也是。
好，
好，这个我不对吧？
那得叫发发，哎哎，那得叫发布。哎，啊，我看一下。
你得这个。
本地的啊，我还没做什么。
저게 맛이 어떠냐면 간장 베이스인데 홍샤오 소스라고 뭐라고 해야 되지? 약간
刚刚
약간 일본의 그 대창 호르몬 덮밥 면 비벼 먹는 느낌? 근데 약간 좀 더 중국식 맛이 많이 나는? 어. 양파, 뭐 고추, 고추 이렇게 대창 이렇게 들어가 있고, 어, 맛있다. 재밌네 맛이. 음. 아, 好吃. 음. 되게 깔끔한 맛이야. 단맛은 없고 거의 다 짜고. 음. 음. 대창이 아마 한번 삶아서 되게 부드러워. 쫄깃쫄깃하진 않은데 부드럽고 그냥 녹아버리는 느낌? 그리고 잡내 제거를 되게 잘했어. 그 아마 빠져 그 팔각이나 뭐 이런 향신료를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여러 가지 향신료 느낌이 많이 납니다. 음. 음. 원래는 뉴로미에는 홍샤오비면은 보통 국물이 있어요. 근데 날씨도 덥고 아주머니가 물어보더라고. 야, 씨, 너 뭐 비빔면으로 해줘? 아니면 국물로 해줘? 아, 그래? 비빔면으로 먹자, 더운데. 오케이. 그럼 이렇게 비빔면처럼 약간 짜장면처럼 줍니다. 비주얼은 약간 짜장면 같기도 한데? 십팔 원 줬으니까 만 삼천오백 원? 삼천오백 원에 이런 맛 못 참지. 음. 음. 아무튼, 음. 真的好吃。哇，嗯。一般这里人都吃着糖还是那个这样没有干的，这样干的？
呃，年轻人喜欢吃干的，
啊，年轻人喜欢吃干的哦，
年龄大的稍微
因为这里天气热嘛。
对。
嗯。
물어보니까 젊은 사람들은 이렇게 공- 비빔면을 좋아한대. 음, 잘 먹었다.